월마리아로 돌아갈 거야. 거인들을 모조리 없애버리고.
에렌, 그냥 해본 소리지?
진짜야! 난 벽 안에서 우쭐대는 저 녀석들과는 달라! 이딴 거 필요 없어!
에렌, 그러다 굶어 죽어.
넌 분하지도 않아? 동정심에 기대니까 거인을 못 이기는 거야!
우린 거인을 못 이겨. 벽 안에 산 수밖에 없다고. 무모한 짓 하다간 죽어. 우리 부모님처럼.
그래서 그렇게 굽실거리냐? 창피하지도 않아?
지금은 그럴 수밖에 없잖아.
그딴 건 핑계야! 어디 평생 그렇게 가축처럼 살아봐! 겁쟁아!
미카사. 미카사.
食べて、ちゃんと生き残るの。エレンを飢え死になんかさせない。
며칠 후 피난민들은 식량 확보를 위해 황무지 개척에 동원됐다. 하지만 식량난은 계속됐고 이듬해 846년 정부는 월마리아 탈환을 명목으로 피난민들을 작전에 투입시켰다. 그 수가 약 25만 명. 인구의 20%에 해당했지만 생존자는 겨우 100여 명. 그들의 희생으로 남은 이들의 식량 부족은 조금이나마 개선되었다.
다 거인 때문이야. 그놈들만 없애버리면 우리가 있을 곳을 되찾을 수 있어. 아르민, 난 내년에 훈련병에 지원할 거야.
어?
거인과 싸울 힘을 기를 거야.
나도.
아르민.
나도!
私も行こう。
미카사, 넌 안 가도 돼. 살아남는 게 중요하댔잖아.
そう。だから、あなたを死なせないために行く。
알았어. 셋이 가자.
응.